30번 문제 f'x 이거 그지 같죠? 근데 의외로 도함수가 깔끔하게 나와서 본함수 그림이 이렇게 깔끔하게 유추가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sin x가 0이 되는 부분들마다 이렇게 변곡점 형태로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. 여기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gt가 a, fa에서의 접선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해석을 어떻게 해달라? ft랑 ft 위에 접선 사이에 정적분 값으로 요걸 해석을 하면은 문제가 편해집니다. 그 와중에 a에서의 극대 또는 극소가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a를 찾아달래요. 이 fx 그림을 그려놓고 접선 몇 개 그리다 보면 요 3차 함수에서 요 a까지의 정적분값 플러스죠. 그리고 이게 계속 플러스로 증가하다가 변곡점을 지나는 순간에 최대를 찍고 변곡점보다 조금 더 커지는 순간 어때요? ft에서 gt를 빼는 거기 때문에 요 부분만 플러스 요 부분 마이너스로 나옵니다. 그래서 갑자기 값이 줄어들었죠. 그래서 여기가 극대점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변곡점들마다 모두 다 극대극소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변곡점에서의 극대극소 상황을 체크하면은 아, 여기가 A2 상황, 그리고 여기가 A6 상황, A2가 그래서 4분의 3파이, A6이 2분의 파이. 그래서 계산하시면 답 나옵니다.